1월 11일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과 마음을 합하라입니다. 하나님과 마음을 합하라. 성경 구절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당신이 입으로 다음의 내용을 선포할 때 당신의 마음과 입의 말이 일치가 되도록 하십시오. 지금 이제 밑에서 선포할 내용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우리가 말하고 선포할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입술의 말의 고백이 함께 될 수 있도록 일치시켜라. 이제 그런 말입니다. 함께 선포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영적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버지께서 위대한 구속의 계획을 세우시고 완벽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구속의 계획에 의해서 죄 사함과 중생의 은혜뿐 아니라 내 몸이 치유되는 축복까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에 예수께서 친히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한 것들을 짊어지셨고 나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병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면 나는 나음을 받은 것입니다. 나는 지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나는 지금 나았습니다. 나는 지금 건강합니다. 나는 그것을 마음으로 믿습니다. 나는 그것을 내 마음에 믿기 때문에 내 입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믿음은 나의 지금 내 몸에 흐르고 있는 통증과 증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는 그 순간이 곧 우리에게는 질병의 치유를 받는 나음을 얻는 시간이 되었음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의 생각과 내 마음과 나의 입술의 고백이 지금 내 몸에 흐르고 있는 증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고백할 때 놀랍게도 그렇게 질병의 치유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맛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다른 말로 영으로 기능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큰 소리로 고백하기 함께 나눠봅니다. 내 마음과 내 입의 말이 일치가 되게 행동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나의 병을 짊어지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은 것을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함께 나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내게 상관할 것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이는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이보다도 크시기 때문에 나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4절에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이보다도 더 크시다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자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 전도 폭발 내용 함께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것은 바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그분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대신 씻으셨다는 것입니다. 성경 66권을 딱 한 절로 줄인 성경 구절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너무 중요해서 어릴 때부터 노래로 만들어 주일학교에서부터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우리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죄의 빚을 대신 갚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마다 십자가가 있습니다. 왜 십자가를 달아 놓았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는 의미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과 마음을 합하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복음의 말씀에 나의 생각과 내 마음과 나의 입술의 고백을 일치시키라. 그럴 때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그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시켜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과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가 되어 치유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